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용카드 사용 팁 제2탄을 찍어보려고. 사용하던 신용카드가 일부가 단종되거나 혜택이 좀 줄어들어서 저도 구성이 좀 바뀌어갖고 다시 틀었는데 일단 카드 한 장이 더 있어야 되는데 그 카드를 어딘지 못 찾아갖고 이렇게 우선 진행하도록. 세 장 중에 제일 첫 번째는 이동통신, 통신비가 할인되는, 핸드폰이 할인되는 메인 카드가 있습니다. 그 메인 카드를 30만원 쓰고요. 그리고 교통카드, 요거 광역알뜰 교통카드로 한 15만원 정도 쓰고 있고요. 요즘은 많이 안 썼지만 네, 나머지 비용은 네이버페이 체크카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총 30만원, 35만원 플러스 15만원 플러스 나머지 비용해서 한 60만원 안 되는 돈을 이제 사용하는데 제가 사용하면서 이 방법이 가장 할인율이 높다고 생각해서 사용하고 있는 구는 현대카드, 핸드폰 청구 할인이 되는 현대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 카드는 메인 카드인데 제가 딱 30만원을 맞춰서 사용하고 있거든요. 이 카드는 꼭 현대카드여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여러분이 사용하고 계신 핸드폰 요금에 맞춰서 맞는 카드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17,000원을 할인받고, 카드도 대중교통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, 한 달에 15번 이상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사용해도 좋지만 아니라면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아니라면 별로 할인 혜택을 못 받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한 8만원 정도 쓰고 10,000원 정도 할인받고, 마지막으로 네이버페이 체크카드인데 이거는 다 아시다시피 전월 실적 없고 사용하는 금액의 1%가 이제 네이버 포인트로 쌓이게 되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카카오페이 무지 신한 체크카드가 있어요. 여기에 카카오페이 결제 시 2%가, 이거는 카카오페이로 결제하는 모든 건을, 온라인에서 결제하는 모든 건을 2% 카카오페이 적립금으로 넣어줍니다. 그것도 강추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50만원을 쓰면서 한 달에 할인받는 금액이 어느 정도냐면, 네, 28,000원, 29,000원 정도 되겠네요. 네, 여러분도 신용카드 기왕 사용하시는 거 할인받으면서 쓰시고 안 쓰시면 제일 좋고요. 안녕.